우리 이 말씀 여러 시간에 걸쳐 생각해 보았는데요. 어떤 내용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드려야 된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살아가면 우리의 삶이 기쁘고 즐겁고 평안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그 창조의 목적을 잊어버리고 그 창조의 목적대로 살지 않으면 마치 가시채를 뒷발질하는 것처럼 우리 스스로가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 두 가지 방법 생각해 보았어요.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이다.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리는 것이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보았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는 것보다 더 기뻐하시는 일이 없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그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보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또 한 가지 방법이 소개되어 있죠. 팔 절에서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첫 번째 방법 이야기하고, 구 절에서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두 번째 방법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끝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무슨 말씀일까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예배 드리는 우리의 자세에 관한 말씀이기도 해요. 하나님께 예배할지어다 라고 말한 후에 그 앞에서 떨지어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예배 드리는 우리의 자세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떠는 거예요. 좀 이상하죠? 왜 하나님 앞에서 떨어야 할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그 앞에서 당연히 떨어야죠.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것 때문에 떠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아요. 왜?
귀신들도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떨거든요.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도요, 하나님이 영원하시다는 거 알아요. 귀신들도 하나님이 한 분뿐이시라는 거 알아요. 귀신들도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는 거 알아요. 귀신들도 하나님이 무소부재하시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알고 그 앞에서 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떠는 것, 이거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떨어야 하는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잘 나와 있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두 가지 사실을 가르쳐 주죠. 그 한 가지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이 사실은 귀신들도 알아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알아요. 하나님이 영원하시다는 거 알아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는 거 알아요. 하나님이 무소부재하시다는 거 알아요. 하나님이 영원하시다는 거 알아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돼요. 그것이 무엇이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그가 계신 것과 그리고 또 무엇을 알아야 된다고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시다. 자, 우리가 자기에게 상을 주는 사람 앞에서는 어때요? 모든 것을 한 번 더 조심하게 돼 있죠. 모든 것을 한 번 더 살필 수밖에 없죠. 어떤 일을 할 때든지 좀 더 최선을 다하고 좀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죠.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시다는 사실을 믿고 최선을 다하고 조심하며 살아가는 그 삶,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떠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떠는 것이. 여러분, <coughs> 상 주심을 바란다는 것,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유치한 믿음이 아니, 성경은 그 믿음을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라고 말하죠. 어린아이들은 그렇잖아요. 상 주시는, 상 주시기를 바라고 상을 바라보면서 무엇인가 할 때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애쓰는 이 믿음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고, 이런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교회 안에서 가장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어떤 사람일까요?
상에 무관심한 사람이, 상? 아이, 나 그런 거, 나 그런 거 바라지 않아. 이런 사람은 통제할 수가 없어요. 상을 바라고 상을 주면 좋아하고, 이런 사람이 좋은 사람이, 그 사람이 매사에 다 열심히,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자고 하면 더 적극적으로 따라해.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 참 통제하기가 어려워요. 상 주심을 바라는 믿음, 이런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요, 이런 믿음을 가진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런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 여러분, 어린 뭐 자녀들, 어린 손자 손녀들 키워보시죠? 어떻습니까? 그래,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용돈 줄게, 노래 한번 불러봐. 그러면 그냥 그 용돈 받으려고 그냥 노래를 열심히 부르는 그 모습을 보면 어때? 기쁘잖아요. 근데 나 그거 필요 없어요. 나 돈 많아요. 안 해보세요. 괘씸하지. <laughs> 여러분, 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인가? 어떻게 보면 유치한 것 같지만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서 내게 상 주시는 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그 상을 바라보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 그런 신앙생활, 그런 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그런 믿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 여러분, 이런 믿음은 믿음의 사람 모세에도 가졌던 믿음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 너무나 귀한 말씀이죠. 그런데 모세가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맨 끝에 이렇게 말해요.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하나님의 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다. 여러분, 실제로 하나님의 상을 바라보는 자들만이 모든 것을 견딜 수 있고 모든 것을 참을 수 있고 모든 것을 끝까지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구약의 모세뿐만 아니죠. 신약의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사도 바울도 그런 믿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우리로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이.
여러분, 물론 그렇다고 눈에 보이는 이 상에서 주어지는 상을 바라보는 것, 그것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 상에서는 설령 내게 어떤 상이 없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면서 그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떠는 믿음이요. 이런 믿음을 가진 자들, 이런 삶을 사는 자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 오늘 시인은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너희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지어다, 너희는 하나님께 예배할지어다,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매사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한 번 더 삼가하고 한 번 더 조심하는 그러한 삶을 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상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말은 똑같은 말인데 바꾸어서 말하면 벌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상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정말 믿는 자는 벌 주시는 하나님도 믿는 것이, 상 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최선을 다하고 한 번 더 열심히 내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고, 동시에 벌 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조심하고 한 번 더 삼가할 수 있는 이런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들이다. 오늘 하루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드림으로 우리의 모든 말, 우리의 모든 행동, 우리의 모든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 놀라운 상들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